율법을 지켜야 한다 하지만 지키지 못하면 죄를 지어도 법이 없으면 죄인이 되지 않는다. 율법을 통해 죄를 심판하게 된다. 율법은 자비가 없다. 무서운 심판만이 있는 것이다. 많은 사람들은 율법을 지켜야 한다고 가르친다. 하지만 정말 율법을 지킬 수 있을까? 율법은 하나라도 지키지 못하면 무서운 심판을 당한다. 율법은 대충 지켜야 하는 것이 아니다. 죄가 조금이라도 있으면 하늘나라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율법을 주신 하나님의 마음은 율법을 통해 죄인인 것을 발견하고 예수님 앞에 나아가길 바라셨다. 성경은 새 언약을 이야기하고 있다. 내가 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죄를 완벽하게 거룩하게 씻어주는 새로운 언약이다. 인간이 법을 지켜야 하는 율법 새 언약은 하나님이 죄를 사하고 죄를 기억지 않는 놀라운 언약이다. 내가 해야 할 일이 아무것도 없는 은혜의 축복을 선물받길 바랍니다. 유엔오디오에스 일이삼 골뱅이 네이버 닷컴.